메주고리예의 마지막 계시, 성모 마리아께서 전하신 인류를 향한 메시지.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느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빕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거룩한 부르심에 응답하고 계십니다. 이 거룩한 나눔이 더 많은 영혼에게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의 여정에 동행해 주신다면 그 마음 하나하나에 주님의 축복이 가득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 지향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 공동체 모두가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정의 목적지는 동유럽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의 작은 마을 메주고리예입니다. 이곳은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성모 마리아께서 발현하여 평화의 메시지를 전하고 계신다고 알려진 현대의 가장 중요한 성모 발현지 중 한 곳입니다. 세상의 수많은 전쟁과 갈등이 끔찍한 방식으로 번져가는 지금, 이곳에서 전해진 메시지는 우리에게 단순한 경고를 넘어 우리 삶의 방향을 바꿀 중대한 계시로 다가옵니다. 이 이야기는 신비로운 빛과 함께 시작됩니다. 메주고리예의 발현 증인 중 한 명인 미리아나 솔도 자매가 기도에 잠겨있던 어느 날, 주변 환경이 비현실적일 만큼 순수하고 강렬한 빛으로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혼으로 느낄 수 있는 초자연적인 힘과 평화가 그녀를 감쌌습니다. 그리고 그 찬란한 빛 속에서 성모 마리아의 모습이 서서히 드러났습니다. 성모님의 모습은 우아하게 떠올라 주변의 모든 것을 평화와 사랑으로 물들였습니다. 무한한 연민이 담긴 그분의 눈빛 속에는 동시에 인류의 고통을 온전히 나누시는 듯한 깊은 슬픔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거룩한 사랑의 현현이었습니다. 성모님께서는 부드럽게 손을 들어 진정시키는 손짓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온유하지만 권위와 진중함이 가득한 목소리로 말씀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단어는 심장에 내리는 축복과도 같았지만 동시에 엄중한 경고의 무게를 담고 있었습니다. 성모님께서 메주고리예에서 전하신 메시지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곧 닥쳐올 시련에 대한 경고였습니다. 그분은 많은 나라들, 특히 미국이 마주하게 될 어려운 시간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곳 사람들의 믿음은 시험받게 될 것이며 국가로서의 단결력은 이전에 없던 도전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성모님께서는 정치적, 사회적 어려움뿐만 아니라 한 국가의 영혼을 뒤흔들 영적인 시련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피할 수 없는 폭풍처럼 영적인 시련이 닥쳐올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엄중한 말씀 속에서도 희망의 메시지는 빛나고 있었습니다. 이 시련들은 벌이 아니라 영혼의 정화를 위한 기회이며 백성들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기 위한 과정이라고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다가올 일들이 아무리 힘들지라도 성모님께서는 근본적인 해결책을 강조하셨습니다. 바로 기도였습니다. 오직 믿음과 기도를 통해서만 그 폭풍을 이겨낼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거룩한 묵주기도의 힘은 우리의 피난처이자 보호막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모님께서는 신성한 빛 가운데서 당신의 메시지를 단호하게 이어가셨습니다. 그분이 사랑하시는 이 땅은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는 엄청난 시련의 시기를 맞이할 것이며 이는 정치와 경제를 가리지 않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국가는 역경의 바람에 흔들리고 경제적 어려움은 거리로 퍼져나가 가난과 결핍, 그리고 커져가는 절망을 가져올 것입니다. 하지만 성모님께서는 자녀들을 두렵게 하기 위해 이 소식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다가오는 큰 압박에 대비하고 그들을 강하게 만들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두려움을 심으러 온 것이 아니라 앞으로 닥칠 도전에 너희의 마음을 준비시키기 위해 왔다. 내가 전하는 경고는 파멸의 징조가 아니라 너희가 참된 평화를 찾을 수 있도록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빛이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믿음이 너희의 힘임을 기억하여라. 세상이 혼란으로 가득 차고 하루하루가 투쟁과 혼돈으로 채워지는 것처럼 보일 때 두려움이 너희를 하느님의 사랑에서 떼어놓지 못하게 하여라. 나는 너희를 지탱하고 안전한 길로 이끄는 신성한 현존을 너희의 심장 박동 하나하나에서 느낀다. 내가 너희에게 알려주는 준비는 회개와 내적 쇄신을 향한 부르심이다. 다가올 시대의 폭풍 속에서도 너희가 믿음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바위처럼 굳건히 서 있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너희 안에 머무시도록 초대하여라. 그리스도의 빛으로 밝혀진 희망이 모든 발걸음을 비추고 모든 의심의 그림자를 억누르기를 바란다. 이것은 고통을 예견하는 것이 아니라 시련과 시험이 닥쳤을 때 너희가 용기와 회복력으로 응답할 수 있도록 영혼을 강하게 만드는 것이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깨어 있어라. 너희가 받은 모든 가르침은 너희를 인도하고 보호하기 위한 신성한 선물이다. 서로 사랑과 연민으로 도우며 의롭게 걸어라. 그리고 어둠 속에서도 하느님의 진리와 자비는 등대처럼 빛난다는 것을 결코 잊지 마라. 앞으로 닥칠 어려운 시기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사랑과 내 마음의 위로는 구원과 승리의 영원한 약속으로 항상 너희와 함께할 것임을 다시 한번 일깨워준다. 너희의 믿음이 너희를 보호하는 방패가 되고 너희의 희망이 결코 꺼지지 않는 빛이 되기를 바란다. 신성한 친교 안에서 함께 진리의 길을 따르자. 희망의 눈을 고정하고 사랑으로 가득 찬 마음으로 역경의 시간을 영적 성장과 쇄신의 순간으로 변화시키자. 내 말은 너희 마음에 두려움을 가져다 주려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의 긴급함을 깨닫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주는 경고는 아버지의 자비가 베푸는 선물이다. 너희를 괴롭히기 위함이 아니라 너희를 보호하고 구원의 길을 가르치기 위해 존재한다. 너희가 받은 모든 메시지는 하늘로부터의 부르심이며 다가올 일에 대비하고자 하는 신성한 은총의 숨결이다. 세상은 교만과 폭력, 불신의 어둠 속으로 더욱 깊이 빠져들며 하느님의 빛으로부터 멀어져 위험한 길을 걸어왔다. 그러나 내 말을 듣는 너희, 내 자녀들은 어둠 속에서 빛이 되도록 부름받았다. 너희는 굳건하고 용감하며 아버지의 뜻에 순종해야 한다. 낙담이나 의심이 너희의 믿음을 약화시키지 못하게 하여라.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것처럼 보일 때조차도, 악이 너희 앞에 크게 다가올 때조차도 신실한 영혼 하나가 하늘을 움직인다는 것을 기억하여라. 결정의 시간이 우리 모두에게 닥쳤다. 많은 이들이 여전히 징표를 조롱하고 하늘의 외침을 무시하며 영원한 생명보다 세상에 덧없는 쾌락을 선호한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내 자녀들아, 하느님의 말씀 외에 모든 것은 사라질 것이다. 땅의 모든 것은 시험을 받을 것이며 오직 믿음의 뿌리를 둔 자들만이 굳건히 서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너희에게 간청한다. 기도하여라. 진심으로 기도하여라. 매일 거룩한 묵주기도를 바쳐라. 진실한 기도는 퍼져나가는 악에 대한 가장 강력한 방패이다.
사탄은 순수하고 거룩하며 아름다운 모든 것을 파괴하기를 원한다. 그는 가정과 교회, 그리고 어린이들의 순수함을 공격한다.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 있다. 나는 결코 너희를 떠난 적이 없으며 앞으로도 결코 너희를 홀로 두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나에게 부르짖고 나에게서 피난처와 인도를 구하는 모든 자녀 곁을 걷는다. 티 없는 나의 성심을 신뢰하여라. 그것이 가장 어려운 순간에 너희의 안식처가 될 것이다. 다가올 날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인간의 마음이 굳어지고 죄가 땅 위에 그림자처럼 번졌기에 힘든 날들이 될 것이다. 그러나 회개하고 진정으로 하느님을 찾는 자는 누구나 자비와 보호, 그리고 평화를 찾을 것이다. 하느님은 아버지이시며 결코 당신의 자녀들을 버리지 않으신다. 그분은 특정한 시련을 허락하시지만 구원의 길을 먼저 제시하지 않으시는 법이 없으며 너희의 회개를 재촉하신다. 하느님의 은총은 그것을 원하는 모든 이에게 여전히 열려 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이 은총을 찾다가 더 이상 찾지 못하게 될 때가 올 것이다. 그들은 자비의 시간을 무시했기 때문이다. 지금이 바로 준비의 시간이다. 지금이 바로 마음을 열고 영혼을 정화하며 겸손과 신뢰로 아버지께 돌아갈 시간이다. 나는 나의 모든 모성애로 너희를 축복한다. 나는 너희에게 나의 마음을 안전한 피난처로 제공한다. 가장 큰 고뇌의 순간에 나를 불러라. 나는 너희 곁에 있을 것이다. 너희가 기도할 때 너희는 나의 현존이 너희를 위로하고 힘을 주며 일으켜 세우는 것을 느낄 것이다. 용기를 내어 나아가라. 십자가는 무거울 수 있으나 승리는 이미 내 아드님에 의해 쟁취되었다. 내 자녀들아, 내가 얼마나 여러 번, 심지어 침묵 속에서 너희가 깨닫지 못할 때에도 너희를 위해 중재하고 너희를 파괴하려는 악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일어섰는지 아느냐? 나는 부드러움과 열정, 그리고 깊은 사랑으로 자녀들을 돌보는 어머니처럼 일어선다. 너희가 쓰러졌을 때 너희 어깨에 손을 얹고 부드럽게 일으켜 세운 것은 바로 나였다. 너희가 외롭고 길을 잃었다고 느꼈던 수많은 밤, 지극히 높으신 분의 옥좌 앞에서 너희를 위해 기도한 것은 바로 나였다. 내 자녀 중 한 명이 고통받거나 길을 잃을 위험에 처해 있을 때 나의 모성에 가득한 마음은 결코 쉬지 않는다.
나는 너희 각자와 함께 걷는 어머니다. 너희가 나를 부르지 않을 때에도, 너희가 길을 벗어날 때에도 나는 너희를 빛의 길로 다시 이끌 준비를 하고 그곳에 있다. 너희는 결코 방향을 잃지 않는다. 내 자녀들아. 왜냐하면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선하심 안에서 나를 보내어 너희를 인도하시기 때문이다. 너희 영혼의 눈을 뜨기만 한다면 내가 얼마나 여러 번 너희를 위험에서 구했는지, 너희가 알지 못할 때조차도 내가 얼마나 너희를 위해 중재했는지 보게 될 것이다. 너희가 흘리는 모든 눈물과 함께 나의 사랑 한 방울이 너희 위에 떨어진다. 너희가 바치는 모든 기도와 함께 너희와 하늘 사이에 다리가 놓인다. 낙심하지 마라, 내 자녀들아. 나는 너희의 어머니이며 결코 너희를 홀로 두지 않을 것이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될 때 너희의 어머니가 곁에 있음을 기억하여라. 세상이 너희를 속이려 할 때 나는 너희를 진리로 다시 부르는 고요한 목소리가 될 것이다. 죄가 너희를 유혹하려 할 때 나는 너희에게 순결의 길을 보여줄 것이다. 고통이 너희를 짓누를 때 나는 너희를 내 팔에 안고 내 아들 예수님의 성심으로 인도할 것이다. 나를 온전히 신뢰하여라. 너희의 마음을 열어라. 나의 사랑이 너희를 변화시키게 하여라. 나의 현존이 너희를 강하게 하게 하여라. 너희는 결코 고아가 아니다. 너희에게는 끝없는 사랑으로 너희를 사랑하며 매 영적인 새벽마다 너희를 보호하고 인도하며 준비시키기 위해 일어서는 어머니가 있다. 믿음으로 걸어라. 세상은 큰 환난의 시기에 잠겨 있으며 그 징후는 너희 눈앞에 있다. 자연재해, 전쟁, 분열, 폭력, 혼란. 이 모든 것은 하느님과의 분리에서 비롯된 결과이며 많은 이들이 아직도 자신들이 살고 있는 시대의 심각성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 그러므로 나는 다시 한번 어머니로서 사랑으로 경고하고 요청하기 위해 왔다. 기도하고 자주 그리고 열렬히 기도하여라. 미카엘 대천사님의 보호를 청하여라. 영혼들의 위대한 수호자이신 미카엘 대천사님은 악의 세력과 싸우기 위해 하느님께서 보내셨다. 그분은 너희 곁에서 너희를 보호할 준비가 되어 있지만 믿음과 겸손으로 그분을 불러야 한다.
너희의 삶을 그분께 봉헌하여라. 고뇌의 시간에, 혼란의 시간에, 두려움이 너희의 마음을 장악하려 할 때 그분을 불러라. 혼돈이 다가오고 있다. 내 자녀들아. 큰 시련이 땅 위에 내릴 것이다. 자연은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있으며 많은 징후가 너희에게 경고로 주어지고 있다. 지진, 폭풍, 화재, 가뭄, 홍수, 전쟁이 퍼지고 마음은 굳어지며 국가들은 서로를 대적하고 증오가 만연한다. 이 모든 것은 하느님의 은총을 시급히 찾아야 할 때임을 보여준다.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기를 기다렸다가 기도를 시작하지 마라. 지금 시작하여라. 지금 너희의 마음을 준비하여라. 지금은 결정의 시간이다. 적은 너희가 길을 잃고 분열되고 약해지는 것을 보고 싶어한다. 그는 두려움, 의심, 그리고 하느님에 대한 반역의 독을 내뿜는다. 그러나 나는 너희의 어머니는 말한다. 너희는 혼자가 아니다. 하느님께서 너희와 함께 계신다. 그분의 사랑은 어떤 악보다도 강하다. 그러나 너희는 빛의 편에 서야 한다. 선한 기도와 진정한 회개를 선택해야 한다. 그러니 매일 거룩한 묵주기도를 바쳐라. 미카엘 대천사님과 모든 천상군대의 전구를 청하며 기도하여라. 너희의 가정을 내 아들 예수님의 성심에 봉헌하여라. 죄를 버려라. 깨어 있어라. 세상의 약속에 속지 마라. 다가올 시간은 정화의 시간이 될 것이다. 그러나 은총과 기도로 보호받는 이들은 절망에 빠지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나의 현존을 느낄 것이며 영혼의 눈으로 빛이 어둠을 이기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내 자녀들아, 가장 깊은 사랑으로 너희에게 요청한다. 이 어머니의 말을 들어라. 내 망토 아래로 피신하여라. 기도하기를 지치지 마라. 그리고 신뢰를 가지고 매일 이렇게 기도하여라. 성 미카엘 대천사님, 싸움에서 저희를 지켜주소서. 사탄의 악과 간계에 대한 저희의 피난처가 되소서. 저희는 겸손되이 간구하오니 하느님께서 그를 꾸짖어 주소서. 그리고 당신 천상군대의 영도자시여 하느님의 능력으로 영혼들을 파멸시키기 위해 세상을 떠도는 사탄과 모든 악령들을 지옥으로 던져버리소서. 아멘. 곧 많은 곳이 재앙과 질병, 정치적, 영적 혼란으로 시험받을 것이다.
많은 구조물들이 무너지고 하느님 안에 세워지지 않은 모든 것은 흔들릴 것이다. 그러나 하늘을 향해 마음을 둔 이들, 은총과 기도 속에서 사는 이들은 보호받을 것이다. 나 자신, 너희의 어머니가 봉헌된 내 자녀들 각자를 보호할 것이며 미카엘 대천사님은 너희의 집, 너희의 도시, 너희의 가정 앞에 충실한 전사처럼 서 있을 것이다. 덧없는 것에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준비하여라. 이전에는 결코 기도해 본 적 없는 것처럼 기도하여라. 보속하고 죄를 버리고 하느님과 화해하여라. 고해성사를 보고 믿음으로 성체를 영하라. 너희 자신을 나의 티없는 성심에 봉헌하고 너희의 모든 지향과 가족, 그리고 길을 나의 보호 아래에 두어라. 큰 싸움들이 다가올 것이지만 하느님의 충실한 자녀들의 승리 또한 클 것이다. 나는 너희와 함께 있다. 나는 너희를 동반한다. 나의 사랑이 너희를 감싸고 나의 현존이 너희를 강하게 한다. 너희는 혼자가 아니다. 기도하여라, 내 자녀들아. 열렬히 기도하여라. 너희 각자의 기도가 하늘의 기도와 연합하여 강력한 외침이 되어 하느님의 자비가 온 인류를 돕기 위해 임하시도록 하여라. 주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걸음 위에 축복을 내리시고 성모님의 전구를 통해 여러분의 가정이 평화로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